어떻게 될까요?
예, 동향 말씀드릴게요. 바로 강남구입니다. 매매가는요, 5,246만 3천 원대에 이르고 있고요. 전세가는요, 평당 2,109만 1,000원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예, 30평대 기준 아파트 매매 시세 가격, 매매 호가는요, 13억에서 22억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전세 시세는요, 6억에서 14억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역세권 위주로 아파트 시세 말씀드릴게요. 강남구청역 기준으로 해서 아크로힐스 논현 아파트가 15억 2천에서 16억 7천대를 형성을 하고 있고요. 강남역입니다. 강남역에서 래미안 서초 STG 아파트가 18억 7천에서 24억대에 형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곡역이죠. 타워팰리스 1차 아파트가 10억대에서 11억 5천, 17억 5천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소형주택으로 해서 지금 평형대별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분양 시세와 전세 시세, 임대 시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남 지역은 정말 주변 볼거리 풍부한 걸로 많은 분들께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양한 호재로 각광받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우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주시고요. 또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도 정리해 주시죠.
예, 강남구 22개의 행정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웰빙 주거 환경 가져가고 있는데요. 관광 명소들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도 즐겨 찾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또한 강남은 관광특구로 또 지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예, 풍부하고 우수한 배후 수요성을 아주 탄탄하게 확보하고 있는 데에서 이 강남구는 상당히 자치구 중에서도 월등한 경쟁력을 갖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사업체 수, 종사자 수 가장 많은 곳이 강남구입니다. 또한 이런 사업체 수의 다양한 직업군들이 이곳에 있기 때문에 아주 양질의 수요층 가져가고 있는 부분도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교통의 호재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호재면에 있어서는 이 강남에서 용산까지 2024년에 완공을 목표로 신분당선 연장의 호재가 있고요. 앞으로 더 확장되는 그런 호재도 함께 있습니다. GTX-C 노선인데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이전에 했습니다. 지금 해서 이렇게 붉은 계열로 확장에 대한 계획도 함께 있고요. 또 위례신사선은 조금 더 빠르게 6개월 빠르게 또 진행된다는 최근 기사 접해보셨을 건데요. 2022년에 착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 바로 강남권을 경유한다는 거에 대해서 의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위례 과천선 또한 이 강남권을 경유하게 되고요. 특히나 빼놓을 수 없는 호재죠. 이 서울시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우리나라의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경부고속도로의 지하화 사업, 이렇게 도로로 지하로 도로가 지상의 도로와 공원이 함께 조성된다고 하니까 어떤 개발보다도 좀 빠르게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또한 국제교류 복합지구도 있는데요. 영동대로나 현대차 사옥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에도 착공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최근 소식으로 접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복합시설의 개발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양질의 고용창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양재 R&CD 특구에 대한 소식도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재건축과 리모델링의 호재, 이렇게 조합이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주거의 질을 상당히 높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한번 기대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강남구는요, 호재 많은 지역, 지금 현재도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가치가 월등히 더 기대되는 지역, 바로 강남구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미래 가치까지 풍부한 강남 지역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장인 수요가 많다 보니까 투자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방향성은 어떻게 잡아보는 게 좋을까요?
예, 통계청 자료조사에 의하면은 1인 가구 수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이 되는 해에는 1인 가구가 34% 이상을 계속 웃돌 것으로, 또 앞으로도 계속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소형주택의 접근성이 매우 유리하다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형주택 예시 드릴게요. 신축입니다. 신축 투룸으로 해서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실입주하시기도 좋겠는데요. 13평의 신축 투룸 분양 가격이 3억 9천에서 4억 1천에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 시세입니다. 분양 가격에서 전세 놓았을 때 1억 원으로 투자 가능하시겠고요. 임대 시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18평대 내외 3룸입니다. 가격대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